문형배 재판관은 이재명 대표와 절친이고 누구보다 가깝다. 문형배 재판관은 평소 정부 여당 비판을 많이 하고 이재명과의 친분을 과시했는데 가까운 사이다. 그렇다면 문형배 대행은 재판을 기피해야 된다. 스스로 기피 사유가 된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연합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친분 다 패라. 문형배 이재명하고 친하다면서 이 못하면 대답 못하면 재판 기피 사유다. 지금 이번에 그 서부지방법원 사태를 통해서 대한민국 사법부 좋아요. 56명 구속 좋아. 우리 그 강서경찰서 유치장에서 정말 감동적인 글을 올린 그 청년들, 청년 말이 좋아. 내가 잘못했으니까 처벌을 감수하겠다. 정말 가슴 아픈 장면이죠. 대목이죠. 하지만 이번 서부지방법원 사태를 통해서 많은 국민들은 대한민국 사법부 이거 썩은 거 아니야? 응? 이런 공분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저 청년들이 구속되면서 청년들이 왜 거기 들어갔냐? 응? 기물 파손하고 불법 침입하고 이건 잘못된 거죠. 비폭력 평화시위 아니죠. 잘못된 겁니다. 잘못된 겁니다. 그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왜 그 아이들이 울분을 참지 못해서 담을 넘었을까? 담 넘은 아이들은 한 명만 구속됐어요. 나머지는 다 불구속입니다. 그 심정을 아냐고 대한민국 판사들이. 그동안 대한민국 사법부가 얼마나 재판을 엉망으로 끌어왔으면 이재명이는 왜 깜빵에 안 가는데? 이재명이는. 공직선거법 6개월 안에 1심 끝내야 되는데 2년 2개월을 끌고 있잖아요. 2심 선고 언제 나올지도 몰라요. 대장동 백현동 사건, 위증교사 사건, 쌍방울 대북 불법 송금 사건 언제 처리할 거야, 언제? 이렇게 불공정하게 말이야. 야당 대표라고 봐주면서 재판부 기피 신청하면 받아주고 관련자가 안 나오면 궐석 재판으로 권리재판으로 그럼 재판장 직행으로 직권으로 하면 되잖아. 왜 안 해? 그러면서 대통령은 뭐가 급해서 이렇게 빨리 잡아넣느냐고. 그 울분이 폭발한 거 아니냐고. 대한민국 사법부 못 믿겠다고. 젊은 혈기에 찬 혈기가 넘치는 그 청년들이. 여기에 대해서 대한민국 판사들 답해보시오. 머리로만 살아오지 말고 가슴으로 좀 느껴보라고. 가슴으로. 여러분들은 그 2030 아들, 딸 같은 그런 애들 안 키웠나? 그런 애들이 실수하지 한 번씩.
가혹하게 구속시켰잖아. 이번에 56명을. 이제 당신들이 대답하시라고. 대한민국 재판 그럼 그동안 전부 공정했어? 이재명에 대해서 그렇게 공정했어? 사법적인 정의를 달성해 줬냐고. 그거 못하니까 윤석열 대통령 빨리 잡아넣으려고 난리를 치잖아. 영장, 공수처 수사 이런 거 따지면 그 영장 발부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공분과 울분이 있잖아. 2030 청년들이. 왜 그걸 모르냐고. 보기 싫은 거지 뭐. 일시적으로 이런 식으로 50여 명씩 구속시켜서 겁주면 위력을 행사하면 순간 멈칫하겠지. 하지만 더 불같은 에너지가 끌어오를 수 있다는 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판사들 정말 공정하게 좀 재판해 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또 이런 일이 또 안 나리란 법이 있습니까? 응? 그럼 또 대량 구속되겠지. 이번 56명 구속된 것은 이 방송 보시는 연배가 좀 높으신 분들 다 기억하시겠지만 1989년 5월에 있었던 부산 동의대 5.3 사건, 그거보다 더 많은 거예요. 지금 구속된 게. 정원식 총리, 교육부 총리, 어디 대학에 가서 완전히 밀가루 계란 난리가 난 그 사건, 그거보다 더 많은 거예요. 단일 사건으로 이렇게 구속 숫자가 많은 게 최근에 없었습니다. 93년도 한총련 뭐 연대 불법 점거 사건 그때 빼고는 없어요. 초유의 일이에요. 초유의 일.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지금 대한민국 사법부가 문제가 많은지 머리로만 이해하지 말고 가슴으로 느껴보라고. 가슴으로. 사람이 어떻게 머리로만 사나. 머리 좋아서 법전은 잘 외울 줄 몰라도 가슴으로 이해해야지. 국민들의 심정을. 어휴, 정말.